Can't stop it. I like you and you like me. 너는 예쁘가 되었다니. 세상을 다 가진 네 느낌. 넌 도파민 내 엔돌핀. I like you. I like you and you like me. 매일 만나도 왜 안 쉽니? 왜 벌써 시간 아홉 시. 날 만나 you you. I like you. I like you and you like me.
아, 살짝 마야가 항상 옷을 제가 꾸며주고 싶게 입고 다니긴 해서. 제가 제가 어?
맞아요. 괜찮은가요?
괜찮아요.
아, 여기가 아픈 건가요?
네, 괜찮거든요. 저는 저희 사귄다는 소문도 있대요.
사귀.
너무 기뻐요. 저 크리스마스.
저희가 라이브 하게 되는데 저희가 또 이제 저희 그 지, 뭐라고 해야지?
조합명?
아, 조합명. 조합명이 좀 다양한 게 있잖아요. 뭐 있지?
막 은근 근데 잼민지를 별로 이렇게 어, 안 하는 사람 많아요.
안 해요. 맞아요. 그럼 그냥 이번에 좀 바꿔볼까? 아니면 정식적으로 이제 정하려고요.
어, 정하려고. 땅땅땅. 퀸즈. 퀸즈 살짝 맛있을 것 같네요.
What?
바다 산 하나 둘 셋.
아, 잠시만, 뭐라고?
바다 vs 산 하나 둘 셋.
바다.
왜? Summer 느낌이라서?
맞아.
그래.
저희 라이브는 또 처음인데 약간 설레기도 하고 좀 웃겨요. <laughs> 근데 이제 summer랑 처음 라이브를 하, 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진짜로?
응.
얼마나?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귀엽게?
많이. 네, 이제 운명을 찾아서 타이틀인데 저희는 벌써 운명 아닌가요?
이미 살짝 운명이긴 한데 육 년 동안 봤으니까요.
하이파이브가 안 맞아요. <laughs>
애초에 저희 옷 스타일부터가 저희 좀 잘 맞거든요.
아, 맞지. 맞아요.
운명이어가지고요. 마씨?
네?
오늘 어떻게 한번 설명해주세요.
저는 오늘 <laughs> 저는 오늘 이 카와이 한 옷에 나시
음. 썸 마야입니다.
썸 마야. <laughs> 아, 좀 창피해.
아, 아니면 잠깐만. 내가 이렇게 하자.
음.
마야. 어때? 아니면요, 햄 치즈. 오케이?
오케이.
이건가? 뭐지? 아, 햄 치즈. 뭐가 좋아요?
잼민이도 있어. 하나, 둘, 셋.
잼민스. 아, 근데 이건 약간
야, 배고파졌어 갑자기.
그니까.
모짜렐라 하루 넘쳐요.
전 모짜렐라 치즈만 좋아하군요.
아, 좋습니다. 네, 컷. 좋아요.
하고 있어요.
인사도 한번 해주세요. 안녕. 네, 한 번 더 받을게요. 인사하실 때 손이 조금 딸려서 안쪽으로 넣어주셔도 돼요. 한 번만.
오디즈분들 보게 돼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지난번보다 다 일본어 너무 잘했어.
I Like You 이번 컴백곡을 준비했는데요. 다 완전 즐겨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앞으로도 저희 일본 자주 올 테니까 일본 오디즈들 앞으로 자주자주 더 많이 봐요.
기다려요.
기다려주세요. またね.
안녕. またね.
하나, 둘, 셋.
잼민스.
저희 사실 잼민이 아닌데
저희 언니예요.
다 이름 바꿀까 고민 중이거든요. 언니즈로. 아니, 근데 저희 사실 잼민이 아니에요.
인정해주세요.
인정해주세요.
그다음에 모자를 쓰는데 모자는
<laughs> 저희 루돌프즈 많이 봐주세요.
루돌프 사슴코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컨셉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머리 한
저 크리스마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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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거든요.
아, 나 얼굴 빨개짐.
해봐요. Soulmate test. Soulmate test. Summer.
어, 얼굴 진짜 빨개.
얼굴이 왜 이럼? 뭐야?
어, 웃겨서요.
해볼게요. 팅글 미쳤다고? 어떤데? 오늘 밤 잘 주무실 수 있겠죠? 아, 오케이, 일 번. 마야가 제일 자주 쓰는 이모지는?
서머가 잘 자주 이모지. 근데 서머는 음, 이모지를 안 써요.
마야도 안 쓰는데?
근데 다른 거 쓰는 게 있음. 너 나 잘 모르구나.
아니야. 마야 이모지. 이모지는 아닌데? 약간 좀 비밀로 해야 되나?
그래요.
아니, 비밀로 하지 말자.
그거 아님. 그 반대임. 너 모르지?
아, 됐고! 난 이거 언니 이거 많이 씀?
나 이거 별로 안 써.
안 씀?
아니, 별로 안 쓰는데 나? 저거 진짜 안 쓰는데? 이거
나랑 채팅방 올려보셈.
뭐야, 난 이거 많이 써.
브로. 그 나한테 이거 쓴 적 없잖아. 나한테 맨날 이거 쓰잖아.
팬분 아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 가장 먼저 하는 행동. 이거? <laughs> 뭐지?
맞긴 해. 근데 마야는 스트레스 받아도 삼 초 만에 사라져요.
Yes.
마야가 친구를 할 수 있는 가장 극단적인 행동은?
티오 배우기.
자,
얼굴 또 빨개졌어, 엄마야.
뭐야, 얼굴 얼굴 관리?
또 다르죠?
오케이, 서머가 제일 잘 쓰는 이모지는? 하트. 근데 이게 무슨 색깔 하트게요?
그냥 없는 하트예요. 그냥 뭔지 아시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오.
서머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 카페 메뉴 딸기라떼 똑같이 썼네.
똑같아요, 저희.
맞아요.
지금 더 땡긴 거? 하나, 둘, 셋! 딸기 라떼! 요! 어, 너무 세, 너무 세. <laughs> 거의 저 때리는데요?
맞습니다.
저 얼굴 자꾸 빨개지거든요.
서 <laughs> 나랑 있으면 그런 거 티내지 말라 했잖아.
부끄러운가 봐요. <laughs> 아, 미안해.
숨겨 빨리. <clears throat> 자, 뭐였지? 아, 뭐였어? 아, 그래, 이거. 서머를 제일 잘 표현한 단어 하나를 고르자면? Hot. 맞나요? 아, 뭐 어떡하세요?
제가 서머 이름을 지은 적
얘도 합 해줄게. 아니면 잘 안 울어요. 영화 슬픈 영화 보면 가끔 이렇게 울 수도. 저 나름 감정, 나름 감, 감성적인 사람이에요.
저보다 잘 울어요.
나름 F거든요.
근데 몰래 울어요. 그래서 저, 저만 발견해요.
저 나름 F여가지고요. <laughs> 띠링.
어떻게 또 이거까지 똑같죠?
운명이어가지고요. 마, 어.
마야 쓰담쓰담하기. 서머 할 수 있어요.
나는 했는데. <laughs> 아.
서머 볼 찌르기. 후.
아니면
은설 마야 볼거 집어줘.
그니까
우정템 이런 거 만들어볼까? 햄치즈 우정템? 네. <laughs> 제, 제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햄, 햄치즈 우정템 어때요? 햄, 햄치즈 우정템.
은서 파란색 좋아해요. 마야장 포차코 같아? 저 포차코 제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날 좋아하네. 서머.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잊으세요.
아, 서머 지금 집중 안 해서 그래요, 그쵸? 집중하세요.
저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
Yo! Help me! Help! So help!
마야 생일인데 뭐 먹고 싶은 거나 갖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저 먹고 싶은 거 뭐 있냐면요. 저는요.
언니 나라고 하지 말고.
네? 어, 먹고 싶어. 저는 먹고 싶은 거요.
아, 먹고 싶은 거였어?
네.
You are gay.
어, 갖고 싶은 건데요?
먹고 싶은 거는요. 생크림 딸기 케이크.
아,
먹고 싶어요. 치킨도 먹고 싶어요. 떡볶이도 먹고 싶어요. 그 짜장 짜파게티 먹고 싶어요.
Go go.
초코송이도.
아니 어른 됐는데 이
마야장.
Hi.
가스기.
까미토 엠 아나타.
초코민 초 민트 초코 좋아하는 사람
나.
없어?
어,
여기 다, 다 반민초 나 빼고 나 민초다는데 저 빼고 다 싫어하세요.
아, 슛! 슛!
어, 저부터 할게요. 일단 마야상, 마야장.
맞아.
어, 우리
잠시만 얼굴 볼게요. 잠시만요.
난 카메라 볼게.
아니요, 저 봐요. 저 봐줘요.
어. 칠 년 봤는데 앞으로 칠십 년 더 보면서 늙어서 티타임 하자.
이. 이. 감사합니다.
저, 저, 저.
약간 아니 만난 지 사 년 됐는데 너무 많이 컸네.
어, 슬픈데요?
봤을 때 완전 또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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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조였는데 많이 커서 우리가 이제 언니야 여기서. 우리 앞으로도 언니들 열심히 하자. 행복하자. 오케이.
너무 과해.
Good.
자, 우리 마야.
할머니 아니에요? 우리 마야.
우리 마야. 우리 마야. 나 연습생 들어왔을 때 언니 없었어. 걸스플래닛.
아, 맞아요.
언니 처음 왔을 때 Strawberry Move로 있었거든.
나도 들어왔을 때 많이 없었는데.
그래서 언니 처음에 나 연습생 때 뭐냐 말 먼저 걸어줘서 고맙고 많이 친해져서 너무 좋고 같이 데뷔해서 너무 좋고.
저도 좋아요.
네, 앞으로 남은 인생 잘 살아봅시다.
웃지 마세요.
나 하고 싶은 말 있어.
네.
마야 키 큰
키 큰 거야? 키 큰 거야?
마야 키 큰 거야?
키 큰 거야? 컸어 컸어.
다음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야 언니, 내가 연습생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에 처음 들어와서 십이월 칠일쯤인가? 그때 연습실에서, 아니야, 숙소에서 처음으로 본 언니가 걸스플래닛에 나온 그 연예인 마야 언니를 내가 처음으로 봐서 정말 영광이었어. 나는 정말 언니가 애기라 생각하지 않아. 누구보다 언니 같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나랑 평생, 평생 함께 해주겠어? 응?
고백하는 거예요, 이거? 뭐야? 뭐야?
평생 함께 하기! 평생 함께 하기!
하기! 하기? 고백하는 거예요? 뭐야? 뭐야?
고백하는 거예요, 이거?
고백 타임일 수도.
고백 타임이 돼버렸네.
마야 누구랑 사겨?
어?
마야.
누구를 선택해?
저희 공
뭐야, 누구 선택할 거야, 지금?
저희도 공개했거든요.
어머나. 축하.
며칠 됐죠? Oh my god.
축하해.
No.
No. No래.
No?
No.
왜 no?
No.
근데 댓글이 잘 안 보여.
사랑해.
마야 약간 중간에 낀 쿠로미 같아.
그럼 그냥.
감사합니다, 밍밍님.
너무 귀여워.
아, 쿠로미.
마이 멜로디인데 마이 멜로디.
아.
요! 어, 너무 세, 너무 세.